고독한 겨울밤, 날 사랑해줄 나의님은 어디에? 빙고! 큐티가 씨, 혼자이신가 봐요. 나도 혼잔데.
아하, 이 한라봉을 어떻게 제주도로 돌려보내지?
단호박 스프를 드시고 계셨네요. 이 단호박 스프 좀 먹어도 될까요?
아, 이건 단호박 스프가 아니에요. 제 요강이에요. 좀 뒤 좀 돌아봐 주시겠어요? 네.
<laughs> Joke is good. 큐티가 씨, 나 사진 좀 찍어줘요. 예쁘게.
아하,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 주어졌어. 예쁘게요? 하나, 둘, 셋. 이게 최선이에요.
아, 잘 나왔네요. 감사의 의미로 제가 이거 드릴게요.
아, 괜찮아요.
아.
아하, 얘 입에서 나방이 나올 것 같아. 아, 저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저도 그럼 이거랑 똑같은 걸로 먹여드릴게요.
아, 네.
네, 잠시만요.
<laughs> 아.
자, 아 하세요. 아, 어머, 아 하세요.
어머, 어머, 취한다.
들어가겠다. 아, 하세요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.
저 아저씨, 저 집에 가서 주무세요. 저기요, 여기 물탱크 좀 치워주세요.
부르셨습니까, 손님? 아니, 세상에, 여기 왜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땅바닥에서 잠을 자고 있지? 일어나셔요. 입 돌아가요.
저리 안 꺼져.
당신 정말 까칠하군요. 괜찮았어요. 매력 있어요.
당신 뭐죠? 여기 직원인가요?
알바예요. 하지만 아버지께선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죠.
카페? 어떤 카페죠?
아, 트와이스 팬카페 운영하셔요. 어제는 제가 정회원이 됐다며 응원봉을 주셨죠. Just like TT.
꺼져요. 난 당신같이 인기 없는 남자 딱 질색이에요.
나 전국 노래자랑 인기상 받았어, 이 계집아이야.
이게 죽을라고.
죄송하여요. 제가 너무 제 인기를 만끽했나 보아요. 이런. 당신 괜찮아요? 당신 피곤하시겠어요. 매일 밤 내 머릿속을 돌아다녀서
내 머릿속을 돌아다녀서.
네가 귀뜨임해 주었지. 부셔버릴 거야. 부셔버릴 거야.
간만에 스포츠 댄스를 추고 왔더니 술이 한 잔 땡기는구만. 저기요, 여기서 최고 비싼 술로 주세요.
럭셔리 가이. 스포츠 댄스 좋아하시나 봐요. 나도 스포츠 댄스 좋아하는데.
오랑우탄 아니에요?
저랑 한 잔 하겠어요?
저는 환장하겠어요.
당신 정말 귀엽네요.
당신 정말 역귀엽네요.
나 지금 가슴이 떨려요.
지금 뱃살이 떨려요.
나 당신한테 끼부릴 거예요.
그럼 당신을 까버릴 거예요.
그만, 그만, 그만! 드디어 선택의 순간이 왔어요. 전 평소 청바지를 입어도 섹시한 남자를 좋아하죠. 과연 이 둘 중 누가 운명의 남자가 될까요?
운명의 남자 여기 있어요.
어머, 무슨 소리야 이게? 어머머, 어머머,
나 섹시하지 계집아이야.
어머, 청바지만 입고 왔어. 어머, 이 남자 뭐야?